53분 너무 짧아. 술도 사오라며.
됐고. 소리 문제가 아니고 그럼 그 전전에 나왔어야지.
아니, 빨리 가고 있다니까.
됐고, 끊어.
아, 왜 저래?
<laughs> 어디냐?
어디 단상무이 지나고 있어요.
걸어오고 있어?
아니, 뛰고 있어.
뛰는 목소리가 아닌데.
뛰고 있잖아, 지금.
아, 진정성이 없어. 끊어.
하지마, 누나 너무
모임 중에 김처제가 불러서 달려왔습니다. 진짜예요. 진짜 달려왔어요.
아니, 진짜.
오빠 대단해.
이런 형부 없다, 진짜.
뭘 없어. 노래방 좀 들어갈라 하니까 연락도 안 되고.
와, 친구 만남 버리고 처제를 택하고 달려왔습니다.
나빴네.
자.
안주.
응.
<laughs>
아, 안 줘줘, 진짜 안 줘줘. 아.
끝.